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청북도 진천군의 랜드마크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름다운 초평호를 가로지르는 이 다리는 스릴 넘치는 경험과 멋진 풍경을 선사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는 미르, 즉 용을 의미하는 순우리말과 다리의 길이 삼백구 미터를 합쳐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초평호가 하늘에서 보면 용이 승천하는 모습과 닮았다는 전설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특히 이 다리는 천년의 역사를 가진 농다리와 인접해 있어 역사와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는 국내 최장 무주탑 현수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탑 없이 케이블로 연결된 다리 중 가장 긴 삼백구 미터를 자랑하며 중간에 기둥이 없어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다리를 건널 때 느껴지는 아찔한 흔들림은 잊지 못할 스릴을 선사하죠. 발 아래로 펼쳐지는 초평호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두타산을 비롯한 주변 산들의 풍경과 푸른 호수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뿐만 아니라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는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농다리, 하늘다리, 미르숲 등 다양한 명소와 연결되어 있어 편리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리 주변에는 카페, 야외 음악당, 황토, 맨발 숲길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들에게 즐거움을 더합니다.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 외에도 진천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축조된 농다리는 독특한 건축 방식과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며 초평호반 데크길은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산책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초평호 위에 설치된 하늘다리 또한 색다른 경험을 선사하며 현대모비스가 조성한 미르숲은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초평호 한반도 지형 전망공원에서는 초평호에 있는 한반도 모양의 지형을 조망할 수 있으며 베티성지는 천주교 박해 시대의 역사적 장소로 의미 있는 방문을 할 수 있습니다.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개통되었으며 현재 입장료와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운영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천 미르 삼백구 출렁다리는 아름다운 자연과 스릴 넘치는 경험, 그리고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진천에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